안녕하세요. 하오 김진환입니다. 자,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플리마켓을 합니다. 플리마켓을 온라인에서는 제가 몇 번 했었죠. 이제 EQL에서 한번 하고 컬렉티브에서 한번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EQL에서는 이제 서버가 터졌었고 한 30분 정도 터졌죠. 그 다음에 컬렉티브에서 했을 때도 한 20분 안에 끝났던 것 같아요. 물건이 그래도 한 20개가 넘었었는데 20분, 20, 30분 만에 끝이 났었거든요. 근데 오프라인을 처음으로 합니다. 오프라인을 처음으로 해서 어디서 하냐면요, 잠시만요. 서울시 용산구 한강대로 145번 파티클 스토어에서 저, 호수님, 검언님, 치통령님, 준수 이렇게 5명이서 플리마켓을 합니다. 아침 8시부터 번호표를 배부할 예정이고 9시부터 6시까지 합니다. 25분마다 30분씩 입장하실 수 있고 5분 정리하고 또 30분 들어오시고 25분 쇼핑 시간이 있어요. 아우터를 제외하고 이제 좀 시착은 조금 불가능합니다. 네, 이 내용은 사실 제가 텍스트니까 밑에 써놓으면 될 것 같고, 정말 많습니다. 저 옷이 <clears throat> 브랜드 리스트 살짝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아워레가시, 뭐 르메르, 마틴 로즈, 와이 프로젝트, 스테판 쿡, 마수, 오또링거, 뭐 초프바로이나, 그다음에 라프 시몬스, 마르지엘라, 뭐 이런 말 하기 조금 제 입으로 하긴 뭐하지만 그러니까 단발성이니까 웬만한 샵들에 있는 거 샵들보다 더 많이 건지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국내 브랜드도 있지만 제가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푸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정리를 다 했는데 뭐 진짜 옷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물론 비싼 거, 원래 진짜 비싼 거는 그래도 좋은 가격에 이렇게 하겠지만 뭐 나마체코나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샌드리안까지. 그래서 오시면 재밌을 거예요. 재밌으실 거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 게, 저희 멤버십 분들, 이제 멤버십 가입하시면 그 오픈 카톡방이 있거든요. 멤버십 오픈 카톡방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5분을 추첨해서 줄 안 서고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프리 패스권을 저는 드릴 예정입니다. 왜냐면 멤버십 분들이 이제 되게 오래되신 분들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5분 프리 패스권을 드릴 예정이고, 그 다음에 프리 패스권을 못 받으신 분들도 구매하실 때 멤버십 인증을 해주시면 모두 10% 할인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매겨놓은 가격에서 10% 할인을 또 해드릴 거기 때문에 그것까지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댓글에 밑에 영상 설명 좀 자세히 적어 놓을게요. 제가 이 영상이 사실 엄청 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6월 3일 날 삼각지에서 여러분들하고 또 재밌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첫 플리마켓, 오프라인 플리마켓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